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몸에 좋다고 많이 먹는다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알고 드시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시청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좋지 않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계란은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우리 식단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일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드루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엄청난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째, 과일과 함께 먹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계란과 과일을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선한 과일 중에서는 딸기와 함께 먹을 경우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계란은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소화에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고단백 음식과 함께 먹을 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계란은 이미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칼로리 과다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기나 생선과 함께 계란을 섭취할 경우 지방과 단백질이 과다하게 섭취되어 식이요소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장류와 함께 먹을 때도 주의해야 합니다. 장류에는 장을 완화시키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장을 활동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장류를 드시는 분들은 계란과 함께 먹을 경우 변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음료와 함께 계란을 먹는 것도 조심해야 합니다. 일부 음료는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서로 반응을 일으켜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콜라와 함께 계란을 먹을 경우 식욕부진, 소화불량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과 음료를 함께 먹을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위의 내용들을 유념하시면 계란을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계란의 효능을 아시나요? 계란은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 등 다양한 식사에 자주 이용하는 재료입니다. 하지만 계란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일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계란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비십이, 엽산, 철, 아연 등이 여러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우리의 신체 발달과 면역 체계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계란은 우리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루테인과 제올라이틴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계란 안에는 이 두 가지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계란을 적정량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계란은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며 단백질은 우리의 신체를 구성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식사 중 계란을 적절하게 섭취하면 포만감을 유지하면서도 식욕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계란은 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계란에 포함된 비타민 디와이는 뼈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정기적인 계란 섭취는 뼈의 강도와 밀도를 향상시켜 골다공증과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편리한 식재료입니다. 스크램블 에그, 계란찜, 계란볶음밥, 계란 샌드위치 등 다양한 메뉴를 계란을 이용하여 맛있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바른 계란 섭취 방법과 섭취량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계란은 매우 영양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섭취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계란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생략 가능한 미사여구 없이 빠르게 정보를 전달합니다. 첫째, 계란을 섭취할 때에는 삶은 계란이나 훈제된 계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계란은 잘 삶았을 때 노른자가 약간 흐르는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계란을 섭취할 때의 충분한 익힘은 아주 중요합니다. 완전히 익힌 계란을 먹는 것이 안전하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임신 중인 여성이나 아이들은 반드시 완전히 익힌 계란을 먹어야 합니다. 셋째, 계란의 섭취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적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열두 개의 계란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하지만 고지혈증이나 당뇨병 등 특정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섭취량을 제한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을 다룰 때에는 깨끗한 상태에서 조리하고 섭취해야 합니다. 반드시 안심마크가 있는 유통기한 내에 신선한 계란을 선택하고 직사광선이 없는 시원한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계란의 섭취 방법과 섭취량을 지켜주시면 계란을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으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상 문제가 있거나 의심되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